어느 나라, 어느 지역이든 다문화 사회로 변하고 있다는 예측이 많았지만 그동안 우리 사회는 단일성과 획일성을 고집해왔습니다. 다양성과 개방성이 국가 발전을 위한 창의적 에너지가 되는 시대입니다. 다문화 가족의 문화와 감수성을 개발하여 우리 사회의 공동 자산으로 흡수할 수 있는 국가 차원의 정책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사회가 강력한 사회적, 문화적 기반을 갖추지 못하면 분열을 초래합니다. 고유의 정체성이 확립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의 다양성의 유입은 우리 근간을 흔들 수도 있습니다. 다양성이 시대적 흐름이 된 만큼 이제 우리도 다문화 정책 패러다임을 바꿔야 합니다. 다문화 사회에 대한 준비, 정체성 교육과 함께 초등학교에서부터 차근차근 이루어져야 합니다.